총 다섯 문제입니다. 육십 초 안에 맞춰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이제 시작합니다. 일 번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은 완두콩, 우물, 풍뎅이입니다. 이 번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은 종이접기, 카센터, 요양원입니다. 삼 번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
정답은 겨울, 술래잡기, 두레박입니다. 사 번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은 어버이날, 남동생, 가족입니다. 오 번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정답은 냉장고, 문방구, 전원주택입니다. 몇 문제 맞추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